아, 엊그제 입추 팔월 칠일 입추 지나고, 계절은 아무리 더워도 계절은 속을 수 없고 이십사 절기 그냥 만든 것인 것도 아니고 지혜의 사물인데 팔월 칠일 입추 지나고 오늘 팔월 구일, 오늘은 지금 몇 도고? 이십오 도가? 어제는 뭐 삼십오 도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기온이 확실히 저녁에는 기온이 좀 내려가더라고. 저녁엔 또 며칠 전만 해도 열대야로 자기가 얼었는데 어제는 뭐 어제는 요즘 뭐 오후나 뭐 밤에 뭐 소나기가 오니까 열기를 좀 식히는 것 같아. 어제도 소나기 왔고 아래도 소나기, 오늘도 오후에 소나기 온다 하는데 하늘 보니까 올 것 같지는 않은데 또 모르지. 구름은 좋아서 알 수가 없지. 아이고, 어디나 거미줄 많이 치는 게고. 아이고, 소나기가 중간에 좀 내리고 이러니까 잡초가 막 자랐대. 그리고 요는 좀 그늘이 있어가지고 여기 봉선이가 안 누워고. 잡초 봐라. 잡초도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 너무 이제 가까이, 요거는 철쭉인데 가까이 붙었는 거만 좀 하고, 요런데 이제 봉숭아 다리에 요래 하면 햇빛 덜 받지 하고. 아이고, 잡초가 꼭 나쁜 건 아니고 또 태풍 오고 바람 너무 실 때는 이게 바람막이가 되죠. 바람막이 또 나중에 자연스럽게 이게 또 뭐 잡초가 뭐 죽으니까 사실은 뭐 그냥 덧대 바람막이도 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앵두인데 이렇게 살살 때려주고 마사지 하면 좋아하겠지. 아이고, 앵두 나무인데. 아, 아로니아 이거 작년에도 한 송이, 올해도 한 송이 땄는데 중간에 솎아주니까 파릇파릇하네. 이제 개미도 안 보이네. 아이고, 근데 이게 <laughs> 고구마, 토마토가 이제 끝없이 자라네. 자라긴 자라네. 생명이 대단하다. 열매는 없어도 대단해. 일부러 뿌리까지 뽑을 필요 없지 뭐. 자연, 나중에 자연사대로 그냥 두면 돼요. 백일롱, 백일롱, 청춘 백일롱. 백일롱 늙으면 여러 대. 생각보다 꽃잎이 쉽게 잘 안 떨어져요, 이게. 모라는, 아, 목단은 이게 비바람 치면 막 우두두 막 떨어졌는데, 이거는 백일롱은 그렇게 우두두 떨어지진 않고, 백일롱이, 하, 참, 이러면 개미죠. 이게 가지에서, 줄기에서 이게 또 이래 자라 올라오는데, 자라 올라오는데, 백일롱이, 아, 줄기 여기서 또 뻗어가지고 세 개가, 와, 또야 잘 자란데. 토마토 이게 뭐, 아, 또 잡초, 씨. <laughs> 이게 뭐야, 어. 아, 이게 또, 맨드라미가 이게 또, 씨가 부러지고 가면 또 자라겠지.
하, 이게 살았을지 모르겠다. 체리 익는데, 아이씨. 어, 내년 보면 알겠지. 덥긴 덥다. 체리 앵두다요. 뭐야, 누가 이 새끼 먹고 이런 데 던졌나? 아이고, 뭐고. 네, 버리고. 고양이가, 고양이가 먹다가 버렸나? 저쪽 양지 쪽에 비타민 나무는 참 잘 자란다. 아휴, 아휴. 아이고, 새끼, 빈, 떼기.
복분자는 이게 참 잘 자라. 한 삼, 사 년 됐나. 원래 많이, 작년부터 많이 달려. 밑에 또 줄기가, 옆에 줄기가 또 올라와가지고 어미줄기처럼 벌써 자랐. 내년도는 저어서 많이, 어, 옆에 위에 꺾어주면 또 옆에 줄기가 자라고. 앵두나무 내년도는 앵두 열리겠지. 어우, 시원하다. 바람 부니 시원하네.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